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5위입니다. 에스더B 토트 크로스백은 가볍고 수납력이 뛰어나며 디자인과 색상도 마음에 듭니다. 사이즈가 작지만 활용도가 높아요. 4위입니다. 바나바나 슈에뜨 B 토트 숄더백은 세련된 디자인과 편리한 수납으로 사랑받고 있습니다. 가격도 합리적이어서 만족스러운 선택이 될 거예요. 3위입니다. 바나바나 폰즈B 토트 앤 숄더백은 실용성과 디자인을 갖춘 매력적인 가방입니다. 다양한 스타일에 어울리며 넉넉한 수납 공간이 인상적입니다. 내구성도 좋고 가격 대비 만족도가 높아요. 2위입니다. 바나바나 폰즈 시토트 앤 숄더백은 아름다운 핑크 색상과 실용적인 디자인이 매력적입니다. 넉넉한 수납 공간과 다양한 활용도로 여름 데일리 가방의 제격이에요. 1위입니다. 바나바나 리타C 크로스백은 실용적인 사이즈와 세련된 디자인으로 데일리백으로 완벽합니다. 내부 수납이 잘 되어 있어 정리하기 편하며 가벼운 소재로 장시간 착용해도 편안합니다. 가성비와 품질 모두 뛰어난 추천 제품입니다.